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여러분께 어 콜라겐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콜라겐이라 그러면 우리 몸에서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조금씩 없어지는 중요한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보충을 해줘야 돼요. 저는 콜라겐을 따로 복용을 하고 있어요. 전에 복용했던 그 콜라겐 제품들은 가루 타입 아시죠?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복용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가루 타입의 콜라겐을 복용을 했었는데요. 마시는 콜라겐을 알게 돼서 복용한 지가 좀 됐는데요. 효능이 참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천수애진 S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액상 타입이에요. 액상 타입이라서 이 한 병에 콜라겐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콜라겐만 들어있느냐? 콜라겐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잠시 뒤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하루에 한 병씩 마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 이 콜라겐이라는 그 성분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몸에서 사라진다 그래요. 이십 대 때부터 일 년마다 일 퍼센트씩 우리 몸에서 감소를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십 대 때 그 탱탱했던 피부들이 우리 이제 오십 대 이렇게 육십 대 되면은 왜 이렇게 처지고 탄력이 없어지는지 아시겠죠? 그만큼 많이 이 콜라겐이 몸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콜라겐의 중요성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왜 우리가 콜라겐을 복용을 해야 되는지를 아시겠죠? 그 탄력도 떨어지고 주름, 뭐 건조함 이런 것 때문에 어, 콜라겐을 꾸준히 먹어오고 있는데요. 콜라겐이라는 성분이 피부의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진피층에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우리 피부뿐만이 아니라 뼈와 관절 연골, 각막, 혈관, 힘줄, 인대, 모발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꼭 드셔주셔야 합니다. 이 콜라겐이 중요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혈관 건강이에요. 혈관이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은 혈관도 오래 쓰면은 이렇게 경화가 돼요. 그 경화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콜라겐 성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혈관 건강을 좀 지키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콜라겐을 꼭 먹어주셔야 합니다. 혈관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제품을 소개를 하면서 이 제품의 장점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이 제품이 뭐가 어떻게 왜 좋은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천수애진 S라는 이 제품은 식약처가 인정한 삼 중 기능성 복합 기능성 건강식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고요. 두 번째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활력 있는 삶을 위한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어, 이 세 가지의 장점을 가진 제품이고요. 제품을 복용한 지가 한 이 주 정도 됐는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천수애진 기초도 지금 제가 쓰고 있고 천수애진 S라는 콜라겐 제품도 같이 지금 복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먹으면서 피부를 관리를 하고 바르면서 피부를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어, 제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 위에 이마 위쪽으로 어, 이 표정주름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게 이 눈썹 위로 이 근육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잔주름이 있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채워진다는 느낌이랄까요? 피부 사이사이 그 속속들이 뭔가가 채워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 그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제품에 이 어떤 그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천수애진 S라는 이 콜라겐 한 병에는 주원료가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라는 성분과 히알루론산, 그다음에 세 번째 주원료인 아연, 그 다음에 어, 부원료 두 가지, 중요한 부원료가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엘라스틴과 아홉 가지 전통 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 원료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고요. 두 번째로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원료입니다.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피부 속 세포와 동일한 구조를 가져서 피부 속 끝까지 다이렉트하고 효율적으로 침투해서 체내 콜라겐을 채워 근본적인 피부 관리가 가능하도록 해주는 원료이고요. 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총 열한 가지 피부 개선 결과가 확인되었는데요. 진피 치밀도, 진피 보습, 피부 주름, 피부 보습, 피부 탄력, 주름 깊이, 피부 표피 수분량, 총체적 피부 탄력, 눈가 주름 육안 평가, 피부 거칠기, 평균 거칠기, 총 열한 가지 피부 개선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열어서 마셔볼게요. 어, 한약 맛이 나요. 그러니까 거부감이 드는 한약 맛이 아니고 음, 약간 달콤하면서도 어, 굉장히 먹기도 편해요. 음, 맛도 괜찮고요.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히알루론산, 아연, 부원료인 엘라스틴, 아홉 가지 전통 원료가 들어가 있어요. 그 전통 원료가 뭔가 제가 봤더니만 여기에 어, 리플렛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궁금했어요. 그런데 한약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한약 향이 난다 그랬잖아요. 보니까 천궁, 당귀, 백작약, 숙지황, 감초, 생강, 계피, 황기, 대추 이 아홉 가지 전통 원료가 들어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 성분들을 아주 잘 배합을 해서 우리 몸에 잘 흡수되게끔 만든 제품이 천수애진 S입니다. 오십, 육십 대 어, 중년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어머님 선물을 해드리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천수애진 S를 한번 선물을 해보세요. 어, 저는 만약에 이 제품을 선물을 받는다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 프로모션 기간이 있어요. 프로모션 기간에 구입을 하시면은 이 마스크팩 다섯 장과 스크럽 폼, 스킨케어 키트라 그래서 천수애진 크림밤과 세럼 에센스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드리니까 어, 프로모션 기간 내에 구입을 하시면 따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이 세 가지 선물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프로모션 기간인 이월 이십팔일까지 콜라겐 제품 한번 구입하셔서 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물용으로.
마지막으로 어, 속부터, 우리 피부 속부터 촘촘하고 탄탄하고 밀도 있는 피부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챙기고 싶으신 분들, 피부 보습과 유브이케어까지 동시에 하고 싶으신 분들, 식약처가 인정한 기능성 콜라겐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은 천수애진 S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한번 선택해서 드셔보세요. 천수애진 S로 달라진 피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